이제 수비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갑니다. 대장장이 갑니다. 헉! 힐러 없다. 또 힐러님 <laughs> 살짝 마음 상하신 것 같은데. 좋았어.
일단 만들어. 그리고
조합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 여기서 그 배은망덕한 놈을 주었지.
나쁜가? 모르겠다. 포탑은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니, 요런 데다가 박아두면은 일로 싹 들어오다 깜짝 놀래가지고 쳐맞고 죽습니다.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기다려봐. 내 계획을 보여줄 테니까.
그리고 옆에도 열려있죠. 수레 밀다가 깜짝!
아이고, 우리 이뿐이.
약간 롤로 따지자면 샤코 깜짝 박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개쳐 맞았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떡하죠? 포탑아 미안해, 나 갈게. 여기 힐 있는데? 여기 있다.
탑이 공격받고 있어.
어휴, 잘한다. 효자. 네, 효자.
좀만 기다려.
아씨,
시작하지.
망치로 다 오면 때려야지.
이제야 뭐가 좀 되는.
이걸로 초고열 용광로 한 다음에 망치로 초당 60번 때리는 거 있거든요?
부상대로야.
겁나 셉니다. 뇌진탕 걸립니다. 죽지 마요. 아, 걸렸다. 포탑 뒤 숨어. 겐지가 왜 이렇게 많아? 뭐야, 3겐지야. 난 무슨 분신술 쓴 줄 알았네. 와.
어서 일을 해야지.
사겐지야? 아울! 아, 소름 돋아. 나뭇잎 마을이야. 와, 궁 쓰고 달려온다. <laughs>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거 겐지에는
처리하자고.
겐지 얼굴에다가 얼음 부어주면서 먹이는 게 최고입니다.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입 강제로 벌리게 한 다음에 고드름 한 두 방 먹여주면은 시원해가지고 그냥 사르르 녹습니다. 일로 와. 아, 미안. 너무 많아. 우리 팀 다 어딨죠?
잠깐 나가 있어.
아, 눌렀는데, 씨.
내 마음이야.
괜찮아요.
매일 기다려줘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니, 이거 지면은 진짜.
아야, 抱歉。
뭐야. 아, 표창 날라다니는 거 봐. 아이씨. 아, 개짜증나네, 진짜. 아! 아, 내 고드름. 내 명치에 찔렸어.
大家都指望着我呢。
뭐야. 어, 깜짝이야, 씨. 우리 팀 화이팅. 모은다, 모은다. 내가 지켜줄게, 지켜줄게. 난 믿어, 난 믿어. 아, 왜 shift가 안 눌리지?
영웅은 죽.
영웅은 죽, 뭐, 죽, 뭐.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아, 올 것 같은데. 사운드를 들어. 아! 아이쿠, 차가워라. 갈게요.
有本事就过来。다시 가볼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우, 씨, 죽어라.
站住，不许走！
어디 갔어?
这样可以挡住。
아, 얘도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캐릭터리. 사겐지에 트레이서에 리퍼? 오케이.
大家都指望着我呢。
어, 깜짝아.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이거 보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오네? 어우씨, 뭐야. 미안해요. 제가 이렇게 복싱 연습을 다 해둔 이유가 있습니다. 일로와. 류승용 일로와. 아, 몇 명이야! 아, 이거 듀얼 캐스팅이었네. 와! 이 영화 잘 되겠다! 3명이야.
<laughs> 매일 기다려줘요.
남은 시간 60초.
60초인데, 아, 경유지 통과해버렸네. 네. 트레이서 진짜 대가리 조심. 아, 죽어라. 궁 써야겠다.
大家都指望着我呢。
궁을 트레이서 입에다가 먹인 다음에, 아, 이것도 부착되면 재밌겠다. 우리 팀한테 부착시켜가지고, 윈스턴 같은 애한테 부착시켜가지고 계속 붙는 거지. 일로오세요. 안 보이죠? 꺼져. 네. 가시고요. 깜짝아.
당신은 강해졌다.
힐 좀요.
생명력이 부족해.
아, 어디 갔어?
다시 가볼까?
어디야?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는
不许走！
남은 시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씨, 도망가네.
자,
내 거예요.
훨씬 낫네요.
헤드샷. 아, 유승용 겁나 많아 진짜. 이 영화 미쳤어! 너무 많아. 영화비 지출 겁나 많아.
남은 시간 30초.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이크. 아, 나 체력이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저 불붙었어요.
와, 고드름 유도로 나가네 이거?
진짜 보다.
오케이.
승리.
백승 땄다.
최고의 플레이.
과연?
내 마음이야.
아, 나 카메라에 잡혔어요. 잡히죠? 출연했죠, 엑스트라로. 잘하고 있어요. 엑스트라 좋아요. 양념 잘했어요. 야. 힐러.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다 나갔어, 우리 팀. 꼴 보기도 싫었나봐. 오케이, 저도 나갈게요.